안녕하세요. 책 읽는 손입니다. 오늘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레미제라블 3권을 다시 읽었습니다. 오늘의 목표량은 저번에 읽었던 어디 봅시다. 저번에 읽었던 불행의 효염 저 앞부터, 아니죠. 두 별의 접촉부터, 그리고 두 번째 장인 파트롱 미네트, 이렇게 파트롱 미네트, 이렇게 두 장을 읽었습니다. 대략 한 40페이지 정도 읽었습니다. 두 별의 접촉은 이제 제가 영화에서 봤던 바로 그 두 사람 코제트와 마리우스가 이제 본격적으로 조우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 여기서 이제 <clears throat> 코제트와 마리우스가 등장을 하면서 이제 두 사람의 이제 러브 스토리를 시작하려 하죠. 그러면서 많은 장면들이 나왔었는데 여기서는 당연히 그 이름이 언급되지 않았지만 아마 여기서 얘기하는 또 검은색이라는 이름이었는데요. 그 부녀 얘기가 나오는데 이름을 제가 좀 진짜 이름을 못 외워가지고 까먹었습니다. 이제 그것을 이제 그 두 사람의 조우를 이제 하다가 어느 한 공원에서 만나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계속 이제 쳐다보면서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그 코제트가 사는 곳으로 데려가게 돼. 코제트가 사는 곳을 찾아서 가게 되고 이제 그 상황에서 장발장과 코제트는 다시 또 이사를 갑니다. 여기서는 장발장과 코제트라고 나오진 않습니다. 사실 제 추측이긴 한데 당연히 전 영화를 봐서 당연히 코제트와 장발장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 화에서 제일 웃겼던 거는 위고의 위트가 제일 돋보였는데 저 이 부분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. 마리우스가 이제 맨날 후줄그린 옷만 입고 나가다가 이제 처음으로 새 옷을 입고 나가는데 여기서 이제 쿠르페락이라고 하는 마리우스의 친구가 마리우스를 보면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아까 마리우스의 새 모자와 새 예복을 만났는데 마리우스는 그 속에 있었다고. 이 말이 되게 인상 깊더라고요. 참 위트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파트롱 미네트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정말 다시 또 배경을 설명을 하는 장면이거든요. 너무 힘듭니다. 얼마나 힘드냐면은 여전히 이 부분은 좀 여러모로 읽기가 되게 벅차다는 느낌이 들까요? 그래서 뭐 체크한 부분이 몇 개 있긴 한데 이 사회 표면은 그대로 둔 채 내장의 변화를 이끄는 굴착이라든가 이 부분이 되게 좀 어렵기도 하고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은데 이게 좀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이 앞부분의 결론을 바로 요 259페이지에 결론은 뭐 지하를 내려가고 그 안에 뭐 지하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지하실로 내려가는 부분은 거의 악마라고 표현했으니까 결론은 무지의 지하실을 파괴하라는 요 한마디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. 한마디로 무지하지 말란 얘기. 계속 얘기하고 싶은 거는 딱 정해져 있어요. 빛. 그리고 어둠을 없애라. 그 암흑에 대한 것에 대한 암흑에 대한 그 비판이라든가 무지에 대한 비판을 계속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서 제일 재미났던 부분은 바로 이 파트롱 미네트라고 하는 게 주인 아가씨라는 뜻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면서 개와 늑대 사이라고 하는 뭐 책 옛날 드라마 중에 그 저 개와 늑대 시간이라고 하는 거를 했는데 이 부분에서 그 얘기가 나오더라고요. 파트롱 미네트가 아침을 의미한다고 하고 개와 늑대의 사이가 저녁이라는 의미를 한다고 여기 써 있는데 이 개와 늑대의 시간이라는 게 결국엔 저녁을 의미하는구나라고 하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. 여기서는 건달에 대한 얘기 나오고 계속 얘기하는 건 여기 다시 한번 종반부에 또 나오는데요. 이 인간 쓰레기들 없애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? 빛이다. 넘쳐흐르는 빛. 여기서 얘기하는 빛은 뭐 계속 얘기 나옵니다. 교육, 그리고 배움, 지혜, 이 부분에 대한 얘기는 계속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오늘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생각보다 40페이지에 비해서 길게 좀 한 것 같은데 이제 내일은 본격적으로 마지막 장이거든요. 악독한 가난뱅이. 이 부분을 이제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 가지고 아마 이제 이 마리우스에서는 바로 이 부분 268페이지까지는 거의 설정에 가까웠고요. 이 마지막 8장을 진행하기 위해서 아마 나온 것 같습니다. 이제 앞으로 사건 전개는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. 그럼 내일 다시 또 읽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